하나님 우리가 모를 때에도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어느 분이 이제 자기 부모님들과 함께 자동차로 가는 그 가족 여행을 하지 않게 되면서 수백 마일 떨어진 곳에 사는 조부님을 방문한 일이 아주 드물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해에 연휴 동안에 이분이 비행기를 타고서 그 작은 도시에 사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되돌아오기 위해서 공항으로 가는 동안에 한 번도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는 할머니께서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 작은 비행기를 타고 왔더구나. 그 비행기가 높이 올라가면 정말 너를 붙들어주는 것이 아무것도 없겠지? 그렇게 높게 올라가면 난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이렇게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작은 비행기에 올라탔는데 이분이 처음으로 비행기를 탔을 때처럼 두려운 마음도 생겼습니다. 도대체 이 비행기를 붙들어주는 것이 정말 뭘까? 공연한 두려움, 또 이유 있는 두려움이든지 간에 우리는 두려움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옛날에 다윗은 자신이 사람들로부터 받는 인기를 질투해서 끈질기게 자기를 추적했던 그 사울 왕이 두려워서 도망자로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다윗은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만 진정한 안식과 위로를 얻었습니다. 시편 34편에서 다윗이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렇게 4절에다가 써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완전한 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기 시작할 때 잠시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항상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가끔 두려움이 우리를 엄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의 두려움을 몰아내고 또 근심 많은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아멘.